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거래 맨땅 래더 9기 28일차인데 아이템 세팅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힘은 아이템 낄 만큼, 그리고 활력은 그 700 정도 맞추시면 돼요. 콜트 함수 사용한 상태에서. 나머지는 올마력을 찍었고 현재 번개파장 데미지는 2997이 나오네요. 매차는 271이고 그리고 시전 속도는 아직 70이에요. 유니크 다이어뎀 먹으면은 105로 맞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63 이상만 쓰고 있고 적의 번개 저항은 마이너스 55가 나옵니다. 아이템은 사이드 무공 50 락각짜리 쓰고 있고 유니크 샤코의 토파즈, 이제 유니크 다이어뎀 먹어야 됩니다. 구교복의 락각자, 그리고 이스케 10회케 목걸이, 스탠스가드, 스웨트벨트, 스케라푸츠, 그리고 페케 레지링에 반대쪽은 40 매찬링, 스완무기는 소집을 쓰고 있고 2호도 나왔죠. 그리고 그림실드 써야 돼요. 모노크 쓰는 거 아닙니다. 모노크는 힘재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40 매찬 기드참에 번개파괴참, 번개스킬참 2개에 나머지는 피마나 매찬참 요런거 쓰고 있고 애니참도 하나 쓰고 있어요. 용병 아이템은 에테 스래셔 통찰, 에테 치료 뚜껑, 에테 어스름 갑옷, 기도 오라 쓰고 있고 마지막으로 스킬트리는 냉기 주문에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 화염 주문에서 온기 하나, 번개 주문에서 번개 숙련 마스터, 번개 파장 마스터, 전자기장 마스터하고 저는 뇌우를 하나 찍었습니다. 그리고 염령 마스터하고 나머지 마력보호막 주시면 됩니다. 아마존 맨땅 끝나고 오랜만에 파밍하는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야무진 거 먹어보도록 합시다. 베르 하나 먹으면 수수거든요? 베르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혹시라도 아마존 맨땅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거 영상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트라빈칼 공역이 나왔는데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좀 셉니다. 여기 좀 세가지고 아이템 안 좋으신 분들은 도시면 안 돼요. 망송님 결국에 노거래 포기하고 탈셋 노바 맞췄습니다. 거래로 맞췄다는 소리죠? 근데 노거래 탈셋은 좀 힘들긴 해요. 저도 탈라샤 목걸이 어제 먹었거든요? 세트 목걸이가 나왔네? 나 이제 탈라샤 목걸이 필요 없는데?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진짜 이게 디아블로라니까? 여러분들 제가 어제 자벨마 육성할 때 마지막에 헬에서 탈라샤 목걸이를 먹었었거든요? 래더 9기 때 처음 먹은 건데 한 달 동안 안 나오더니 연속 2개가 나왔어요 진짜. 와, 뭐야, 페케, 힘, 민첩, 레지 요거는 좀 괜찮은데? 이런 거는 이제 모자이크 신이 102페케 할 때 많이 쓰는데 레지가 좀 아쉽네요. 힘이 20까지 나오고 민첩이 15까지 나오는데 힘, 민첩은 잘 나왔거든요. 페케에다가 화염저항 6이 너무 짜치는데? 사신 번개 트랩신을 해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그거 하는 사람 있긴 해요. 이거 사이드 무공 트랩신으로 든 다음에 락각하고 선고 오라 챙기는 빌드도 있는데 그거는 레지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아마 세팅하기 좀 어려울 겁니다. 그래도 그것도 됩니다. 사신 노바 소서 키우고 있는데 페이도 맞춰야 될까요? 페이도 맞추면 좋죠. 이게 소서리스 페이 프레임이 몇이더라? 여기 보시면 아래 보시면 타격 회복 프레임 있죠. 그래가지고 보통 30이나 41을 맞추는데 요거 스케러푸츠에 있어요. 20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번개페이참 하나 끼면 됩니다. 번개페이참 시세를 찾아봤는데 2자룬이라고요? 진짜? 번개페이참 하나에 무공 하나야? 여러분들 그냥 맞추지 마세요. 어차피 솔방만 돌 거면은 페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 비싸네요. 어디 보죠? 스킬 참이? 와, 저주 스킬 참이라니. 잠깐만, 오늘 방송 종료해야 되나? 아니 이거 저주 스킬 참은 사용하지 않거든요? 탈라샤 갑옷이 먹고 싶은데 엄청나게 안 나오네요. 그러게요. 근데 이번 시즌에 나 탈갑 하나밖에 못 먹었어. 이게 탈갑은 디아블로부터 드랍하긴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번개더리 내 이놈들, 나 콜트 있는 남자야. 이제 너희들한테 쫄지 않는다. 다 죽여주겠어. 콜트 있는 남자야 가로 열고 전투명령 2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2짜리도 없는 것보단 좋습니다. 헤비 브레셔 나왔네? 요거는 방어력이 74까지 나오죠? 으뜸이다. 요거는 20회캐하고 냉기저항이 있어서 이거 트랑 3셋 할 때도 동네크가 쓰고 아니면 소서리스나 다른 캐릭터 씁니다. 와, 뱀파이어 본 글러브 나왔네? 요거는 이제 횃불 할 때 쓰는 거죠. 옵션은 이제 라읍이 10까지 나오고 방상 120에 힘 15, 그리고 적처치 생명력이 10까지 나오는데 오늘 그래도 디아블로가 아이템을 좀 챙겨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강타가 40까지 나오는데 이걸로 바바 맨땅 깰 수 있어요. 예전에 요거 끼고 깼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노거래 맨땅 바바도 한번 해볼게요. 모너크 나왔네? 야, 내가 진짜 자벨마 할 때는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 녀석이. 이거는 방어력이 148까지 나오는데 6이 빠졌네요. 한번 큐빙 해볼까요? 오늘의 첫 번째 큐빙 해보도록 할게요. 탈, M, 최상급 루비. 이렇게 하면 4솥, 아, 2솥이야. 버려. 사신소서로 갈아타고 매찬이 낮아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 끼면 돼요. 40 매찬 매직링. 요거 좀 비싸긴 한데 으뜸이거든요? 요거 두 개 끼시면 됩니다. 목걸이? 메쉬벨트까지? 탈라샤 안 나와서 다행이다. 요거는 탈벨이죠? 매찬이 15까지 나오는데 매찬 10이라니 이 녀석아. 이런 거 줄 거면 조덜링 달라고. 아신 매찬링 검색해봤는데 지금 트레더리에서 1베룬 정도 하나요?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네. 고급룬 두 개는 받을 줄 알았는데 1베르 정도면 살만한데요? 루닉 탤런? 불사조! 아, 불사조는 붙었는데 어째서 1솥이야. 노선만 나와도 이게 라즈쿠 3솥이거든요? 너무 아깝네요. 불사조 2 붙었는데. 매직 제벌린을 까고 있는데 어떤 옵션이 나와야 될까요? 매직 제벌린은 6스킬에 40공속까지 나오죠. 그리고 레어 자벨린은 4스킬에 40공속까지 나오는데 마흡이나 증댐, 수량 자동회복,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레어에서. 그리고 수량 증가 요런 거 나오면 좋습니다. 아니 뭐야, 우버디아 나왔네? 아니 언제 나왔어요 이 녀석? 아, 이거 카생에서 소환하면 안 되는데? 우버디아 카생에서 소환하면 디아블로가 안 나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애니차 한번 까볼까요? 과연 무엇을 줄지. 좋은 걸로 줘라 진짜로. 내가 디아블로까지 포기한 거다. 제발. 으뜸!
18, 25. 와, 능력치 이빠지고, 아, 근데 경추가 여그뜸이네? 카우방 열 때 포탈책에다가 20개 꺽깍 채워서 넣으면 아이템이 잘 나온다고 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맨날 그러고 있는데요. 저는 요거 귀환 스크롤 카우방 열 때 항상 채워서 엽니다. 용병이 막타를 치면 매찬 적용은 어떻게 되나요? 용병 거 플러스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본캐릭 매찬이 300이고 용병 매찬이 30인데 용병이 막타를 때리잖아요? 그러면 330의 매찬으로 적용이 됩니다. 유니크 다이어뎀 먹으면은 다른 캐릭 할 거냐고요? 유니크 다이어뎀 먹으면은 이제 소서리스로 횃불까지 사신노바로 횃불 되거든요? 풀템 맞추면? 횃불까지 진행하고 아마 또 다른 캐릭을 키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캐릭터 키울 때 하드코어 해달라고요? 하드코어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 많나? 근데 하코는 하다가 그 파밍 시간이 좀 긴데. 요즘에 안개만 쓸만하냐고요? 저 안개 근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안개에 참룬이 들어가지 않나요? 저 맨땅에서 맞추기에도 힘들고 그거 맞출 바에는 그냥 신뢰를 맞추는 편이라서 저는 안개는 써본 적 없습니다. 에테? 응, 노에테야. 스래셔 또 나왔어? 에테! 아, 이번엔 1솥이야. 2솥 1솥 이런 쌍쌍바들이. 가룬이 나왔는데 노래가 나오길래 식겁했다고요? 스킨에 부금이 깔려있다고? 그거 아직도 쓰는 사람 있나? 예전에 고급룬 나오면은 막 노래 나오는 스킨이 있었는데 그 스킨을 안 쓰는 이유가 뭐 아이템 같은 거 조합할 때나 뭐 할 때 바닥에 떨구면은 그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들 요즘은 안 쓰는 편이죠. 와, 이스트룬 나왔네? 야, 오늘의 첫 번째 20번째 룬, 기분 좋은 이스트 시작. 개인적으로 저는 말룬하고 이스트룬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쓸 곳이 많죠. 여러분들 매피 공격이 나왔는데 1시간 돌아볼게요. 여기서 먹어야 됩니다, 유니크. 찬스가 드네? 처음 시작하자마자? 요거는 매찬이 40까지 나오는데 26이라고? 요거는 버리자. 너무 낮다. 망송님 오늘 밖에 나가보셨나요? 아까 잠깐 나갔는데 오늘 마이너스 8도던데요? 너무 춥던데? 바람도 많이 불고 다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죽을 뻔했어요. 나와주나? Unique diadem! Unique 스래셔? 잠깐만. 요거 에테로 나오면은 용병 종결 무기인데 제발 에테로! 너무 선명해. 이거는 사신의 종소리인데 증댐 240에 라읍이 15까지 나옵니다. 에테로 나오면 비싸죠? 유니크 모너크가 나왔는데 쓸 데가 있을까요? 유니크 모너크는 PK 때 쓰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생각보다 잘 나오고 변동 옵션도 떨어졌을 때 방어력밖에 없어가지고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배선넷이네. 요것도 이제 맨땅 할 때 쓰면 좋은데 이거 빙결 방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혜 뚜껑 만들기 어려우면 화라마 할 때 요거 써도 됩니다. 오늘같이 추운 날 붕어빵 먹고 싶어서 밖에 나갔는데 붕어빵 장사를 안 한다고요? 이 붕어빵 아저씨가 뚜껑에 참론작을 안 했네.
Magical Sword? 오, 에테다. 여러분들 요거는 쓰는 거예요. 이거는 라즈쿠 3소지인데 액트 5 역병 재료입니다. 요걸로 역병 많이 만들거든요. 요거 에테로만 나와도 씁니다. 우버디아가 나왔네. 아니, 공역에서 또 우버디아 소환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갑자기 갑자기 나오네요. 공역에서 소환하면 어제도 말했지만 좀 더 강합니다. 이거 제가 알기로 공역 우버디아는 경험치 더 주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자, 갑니다. 오늘의 두 번째 애니참 으뜸! 11, 13, 10. 이번에는 경추만 으뜸이고 저항 능력치가 너무 낮네요. 버리자. Unique diadem이 아니라 세트 diadem이 나오는 건 매찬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니요, 그거는 운명이에요, 운명. 당신은 unique diadem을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아니, 스웨펠트가 매직이라니. 유니크로 나오지. 이것도 운명이겠죠? 아, 나 진짜. 에피스토 빤스까지 벗겨가지고 건파참 으뜸을 먹었다고? 야, 너도 빤스 벗어. 어? 유니크 반지? 아, 잠깐만, 진짜 주는 거야? 탈라샤 목걸이를 먹은 지금의 저라면 제발 쪼던! 아, 레이블링. 이거는 명중 250에 민첩이 20까지 나오는데 그래도 옵션은 중간 정도 나왔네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비전의 성역 공역이 나왔는데 메피 공역은 망했거든요? 여기서라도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비전의 성역 돌 때 여기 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냥 텔레포트로는 안되고 A키를 누르면 텔포가 길어져서 이런 식으로 넘어집니다. 여기는 T키 누르면 이렇게 넘어지고 이런 식으로 넘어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비전의 성역 돌 때 마을로 가면 여기서 시작하는데 와리드한테 말 걸고 서쪽으로 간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와, 증오의 열쇠 2개 뭐야? 야, 뭐냐 이거? 이게 열쇠가 0개에서 3개 나오는데 2개는 또 오랜만에 보네요. 2개 나올 때마다 기쁘다니까? 어제 아마존 육성할 때도 열쇠가 개 많이 나왔는데 요즘 열쇠가 약간 풍년인 듯? 근데 unique diadem 있어야 되는데 언제 나올 거니? Unique diadem하고 3번개 20회캐 매직 서클하고 어떤 걸 쓸까요? 무조건 unique diadem이 세죠? 그 3번개 20회캐 매직 서클은 unique diadem 없을 때 쓰는 거고 웬만하면은 unique diadem이 압승합니다. 열쇠 하나만 더 주세요! 어? 목걸이? 잠깐만, 탈라샤 목걸이 하나 더 줄 필요 없긴 한데 설마 나오니? 나올 리가 없고요. 시버브. 용병 갑옷을 만들 때 방어력 800대랑 900대랑 차이가 클까요? 자기 만족일까요? 조금 크죠? 인내 만들 땐 커요. 인내는 이제 방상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좀 높은데 명굴 만들 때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서 그랜드참 cubing 한번 해볼게요. 일반 그랜드참은 스킬 플러스 40피까지 나오고 공역 그랜드참 있죠? 90레벨 공역에서 준 그랜드참은 스킬 플러스 45피까지 나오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득한 보석인데 100개, 아 뭐야, 처음 시작하자마자 화염기술참? 번개로 나오지 진짜. 요것도 인첸소서가 쓰는 거니까 가지고 있고, 제가 아까 처음에 이전의 성역에서 주운 거예요 이거. 화염 파괴참 그래도 화염 스킬참 하나 나왔네.
아맥이네? 아, 요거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맥어레 그랜드참은 10맥 76월에 45피까지 나오는데 이게 생명력 대신에 4맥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4맥이 나온 거고 맥댐 대신에 어뢰가 좀 더 붙어요. 그래가지고 어뢰가 나온 겁니다. 요건 어뢰가 6이 빠졌네요. 아, 5가 빠졌네? 근데 요거는 잘 사용하지 않아서 그냥 돌리겠습니다. 제발 스킬 플러스 45피. 아, 나 번개 스킬참 2개밖에 없어갖고 좀 나와야 되는데? 이때까지 직득한 보석을 또 돌리고 있는데, 야, 요거는 맨땅에서 쓰면 좋은데, 그쵸? 아쉬운데? 마나 50이네. 민초보 계속 한번 돌려볼게요. 그랜드참은 10맥 76월에 45피인데 생명력 대신에 14맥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14맥 76월에 요것도 비싸요. 직득해본 적은 없는데 보석 돌리다가 가끔 나오거든요? 41피. 여기에 스킬이 붙어야지. 왜 스킬이 없는 거야? 계속 돌릴게요. 40피 매참 8. 뭐야 이거 진짜. 스킬이 붙으라고 스킬이. 그랜드참은 매찬이 12까지 나오긴 합니다. 제발 나와주세요. 나올 때가 됐잖아요 솔직히. 번개 스킬참. 활가센의 기술이네? 요것도 이제 원소마가 쓰긴 하는데 요것도 거의 안 쓰거든요? 이거는 투창참이 나와야 되는데 요것도 일단 가지고 있고, 하나 남았네? 자, 갑니다. 그래도 스킬참 2개 뽑긴 했다. 둘 다 쓰는 거긴 해요. 41피? 아니 장난쳐? 아니 39빙이네? 요거는 쓸지도? 그랜드참은 45피 59마나까지 나오던데 그랜드참 피마나참은 잘 안 쓰고 이렇게 59마나 40빙까지 나오거든요? 요거는 빙1이랑 마나가 2가 빠졌네요. 요거 쓸 수 있긴 한데 근데 이제 그랜드참 남은 게 없으니까 그냥 돌리도록 할게요. 다시 주우로 가기 귀찮거든요? 여기서 나와야 돼. 44방어 22빙. 마지막이야. 이제 3번밖에 안 남았어. 2번 라스트. 제발. 아, 이게 안 나와? 스킬참이 2개가 나왔는데 잘 안 쓰는 것들 2개 나왔네. 까비. 이번에는 크래프트 16세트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직득한 건데 16번 과연 이번엔 나올 것인지. 소서 2스킬 10회캐가 나와야 돼. 나 목걸이 좋은 게 아니라서. 원소 2스킬. 아, 9회캐야. 아, 올레지 8에 냉기저항 잘 나왔는데. 아니 9회캐를 어디다 써. 이거 진짜 10회캐 나왔으면 내가 쓰는데. 아, 진짜 킹받네. 아, 왜 이러냐 진짜. 스킬참 화염 스킬참 나오고. 무술 1스킬. 자, 마지막 제발 나와. 나오겠냐. 망했네요. 셉터 나왔네. 천상의 주먹? 와, 천상의 주먹 1이야. 요거는 천상의 주먹 3이 붙으면 콜트 함수 재료거든요. 라즈코 오솥. 근데 2가 빠졌네요. 웬만하면 3짜리 씁니다. 다른 스킬 안 붙고 천상의 주먹만 붙어도 쓰나요? 그쵸? 천상의 주먹만 붙어도 됩니다. 속제나 성고가 붙으면 더 좋긴 한데 저거는 이제 피슴진 할 때 쓰는 거라 천상의 주먹이 중요합니다.
망송님 콜투 대리작 가능하신가요? 원래는 잘 안하는데 오늘 내가 재물 바친 게 많거든요? 높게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시청자분 거 콜트 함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세트네요. M랄말 이스토음 M, 랄, 말. 가운데에 있는 게 6호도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거 갑니다. 6호도! 와, 3호도 딱 중간 나왔고. 자, 갑니다. 두 번째 거 M, 랄, 말, 이스트. 이번에는 6호도! 아, 4호도. 이게 근데 낮아 보이죠, 여러분들? 내 거는 2호도야. 내 거보다 둘 다 높아. 젠장. 레어 목걸이? 암살자 1스킬에 10패캐. 와, 이것도 2스킬 나왔더라면. 암살자는 요즘 102패캐를 많이 사용해서 17패캐 목걸이를 많이 쓰거든요. 이 목걸이에서 17패캐를 챙겨야 돼서. 근데 그냥 10패캐를 사용해서 65패캐 쓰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이거는 1스킬이네요. 저항이랑 나머지 잘 나왔는데 나중에 내가 내수로 써야겠다. 내일 낮에 영하 4에서 5도라고? 마이너스? 잠깐만, 마이너스요? 여러분들 다들 따뜻하게 하시고 집 밖으로 나가지 맙시다 우리. 고급 발록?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발록 스킨 3솥은 좀 비싸거든요? 이거 발록 스킨은 라주크 4솥인데 15방상 3솥 나오면은 바바가 수수료 재료로 쓰거든요? 룩이 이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데 고급은 cubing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뚫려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방상이 5가 빠졌네요. 아깝네요. 디멘셔널 샤드? 와, 뭐야, 마지막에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는 냉기소서 종결 무기인데 5시간 만에 나왔네요. 자, 갑니다. 이거 냉기 피해가 30까지 나오고 번개 저항하고 화염 저항 40까지 나오거든요. 냉기 피해가 좀 중요합니다. 제발 30 나와줘. 하나, 둘, 셋. 제발! 냉기 피해 몇 나왔어? 22? 이거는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네요. 저항도 번개 저항은 높게 나왔는데 화염 저항은 좀 낮다. 이 친구 TC87이라 unique diadem만큼 안 나오는 건데 아마 먹어보신 분들 많이 없을걸요? 시노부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훨씬 좋은 겁니다. 나 근데 왜 unique diadem은 안 나오는 거야? unique diadem은 여그뜸 나와도 좋아할 것 같은데 하나만 주지 않을래? 나중에 소서리스 맨땅부터 하나 더 키워가지고 블리오브 세팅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서리빨 소서도 재밌는데. 망송님 극분리 보고 싶다고요? 극분리는 근데 요즘 안 하는데? 그게 옛날에야 했던 거고 지금은 오브랑 분리랑 쿨 타임이 따로따로 들어가지고 이제는 안 합니다. 아라, unique diadem 안 줄 거면 밤날개 너울이라도 줘. 냉기소서 세팅이라도 하자 좀. 어? 둘 중에 하나라도 뭐라도 좀 줘봐 제발. 와, 얘는 진짜 아이템을 안 주는구나. 안 줘. 진짜 니똥 굵다 임마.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간 좀 넘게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죽음의 깊이 디멘셔널 샤드 나와줬고, 그리고 탈라샤 목걸이 드디어 소서로 먹었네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